지금 무뎅코인 긴급 상황입니다. 무뎅코인이 좀처럼 탈출 기회를 주지 않았었는데 이때부터 쭉 조정을 받다가 어제쯤부터 갑자기 쭉 올라주는 모습 보이시죠? 제가 알아낸 세력 일정에 따르면 이번 주 내로 이 차 폭등 제대로 옵니다. 현재 보시면 쭉 올랐다가 살짝 조정 중인데 지금 자리 절대 안 늦었습니다. 이거 전고점보다 더 쏠 거고요. 지금 차트 보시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가 어렵게 알아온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무뎅코인 가격 다시 돌아오려면 무려 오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 필승 매수타점 발견을 해서 급하게 영상으로 전달드리는 거고 이번 주 내로 이 차 폭등 무조건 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때 상승은 사실 상승도 아니고 못해도 전고점 찍을 건데 무뎅코인으로 이제 외제차 한 대 값은 그냥 가지고 갈 수 있는 완전히 상승장이 다 끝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 알트들은 무조건 눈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 그리고 지금이 딱 그 타이밍이었다. 무뎅코인 물리신 분들도 지금 안절부절 못하실 텐데 전체 알트장이 좀 하락 분위기긴 하지만 그 안에서도 폭등하는 코인들이 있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시장에서는 상승이 나오는 코인과 폭등이 나오는 코인으로 갈립니다. 이제 사람이 참 간사하게도 하락장에서는 마이너스만 안 되게 빌었는데 시장이 급변하니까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무턱대고 들어오기에는 약간 위험합니다. 이렇게 알트 중에서 급등이 나오는 건 세력들이 고의적으로 펌핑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세력들의 움직임 혼자서는 아무리 차트 봐도 답 안 나옵니다. 저도 혼자서 매매하던 시절 생각하면 조금이라도 빨리 도움받을 걸 아직도 후회됩니다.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싹 다 공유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의 움직임은 변칙성이 강해서 혼자 매매하시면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면 다 잃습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도움받고 매매하시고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공유드릴 건데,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오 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무뎅코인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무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일 대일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절대 금전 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 수익 내시는 모습 보고 확신 생긴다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대박 수익 정보로 소액이라도 투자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모두 체크해주셔도 빠짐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오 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일 분 일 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팔백 퍼센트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시간 만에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오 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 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오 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